선생님도 직접 이렇게 교육하시는 아이가 있나요?
저, 네, 있, 있는데 저는
우리 있긴.
오늘은 아니고.
옳지. 야, 올라. 옳지. 파랑 양말 가져와. 옳지. 야, 올라. 옳지. 옳지. 말리, 휠체어 가져와. 옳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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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되게 똑똑하네.
아, 진짜 똑똑하네, 너. 자, 아유, 잘했어.
너무 놀라워. 똑똑한 거.
상당히 어려운 길이었죠. 왜 그러냐면 돈이 안 되는 일이고 때로는 소진돼서 그만두고 싶은 때도 있었지만 누군가는 해야 되는 일이고 또 장애인들에게는 정말 필요한 일이다.
안녕하세요. 게스트하우스의 개빈입니다. 오늘은 장애인의 날을 맞아 조금은 특별한 댕댕이들을 만나고 왔어요. 바로 장애인 도우미견인데요. 국내에 단 두 곳만 있는 도우미견 학교 중에서도 이곳은 안내견뿐만 아니라 청각장애와 지체장애 도우미견도 길러내는 국내 유일의 훈련소랍니다. 와, 너네 사람 아니야?
옳지.
싶을 정도로 영리한 도우미견들.
야, 올라. 옳지.
그럼 만나러 가볼까요? 첫 번째 만난 쪼꼬미는 청각장애 도우미견.
얘 이름은 댄디고 태어난 지는 일 년이 안 됐어요.
그저 귀여운 미니 푸들 같지만 초인종이 울리자 눈빛이 변하는데
저렇게 위에 와서 막 두드리기도 하고 막 긁기도 하고 막 이러면서 깨워주게 돼요. 자, 안 일어날 수가 없어요. 네. 자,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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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가지고 되냐면.
청각장애인을 위해 몸짓으로 알려주는 영리한 아이랍니다.
와, 크다. 이 친구는 지체장애 도우미견. 몸이 불편한 보호자를 위해 무려 육십 가지 일을 해낼 수 있는데요.
자, 휠체어 같은 경우도 개들이 어떠한 곳에 창문을 열고 닫고 할 수 있고, 함께 어떠한 같이 교감을 할 수 있는 것들이 중요한 것입니다.
옳지, 닫아. 닫아. 옳지, 나. 나. 옳지, 옳지, 옳지. 물. 옳지, 옳지.
와.
그래서 지금 손으로 깎았다 하지만 높이 있는 건 발로 깎.
너. 옳지, 옳지. 냉장고 물 갖다 놔. 나. 옳지, 닫아. 닫아. 옳지.
저희가 이제 시범 보이러 가면
아, 으, 아.
특히 보호자가 갑자기 쓰러지면 스스로 도움을 요청하는데
갑니다.
지금 지금처럼 <laughs> 네, 장담을 할 수가 없습니다.
저도 직접 해봤는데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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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 아유, 고마워 말리야. 날 살렸구나. 아, 잘했어.
연기 잘하셔요.
아, 잘했어.
<laughs>
도움을 주고 보람을 느낄 줄 아는 똑똑이랍니다.
잘했어. Good, go.
영어로 대화하는 이 친구는 바로 안내견.
Good, good, go, 소라, go.
보행 상황에서 시각장애인을 지키며 나아가는데요.
개는 지나갈 수 있어도 사람이 걸리게 되니까 어, 멈춰서게 된다는 거죠.
매 순간 보호자를 이끌고 그 보상을 받는 영리한 견공들이랍니다.
시각장애물이니까 개는
Good girl.
아. 평소에는 사랑스러운 반려견에서 위기의 순간에는 슈퍼맨으로 변신하는 도우미견들.
Go, 소라, go.
정말 고맙고 사랑스럽지 않나요? 그 모습들을 지그시 바라보는 할아버지가 있으니
코를 먹은 듯한.
음. 국내 최초의 도우미견 훈련사 이영구 할아버지.
그 이웅종이라는 애 알죠?
알죠.
걔가 내 제자야.
어.
내가 이삭 애견 훈련소를 할 때 걔, 걔가 처음 와서 처음부터 가르쳐갖고 이삭 애견 훈련소를 걔한테 준 거라고 내가. 이찬종이는 웅종이 동생이니까 걔도 한참 있었고, 이찬종이 주례를 내가 섰다고.
잘 나가던 훈련소를 제자들에게 물려주고 열악한 환경 속에서
훨씬 더 많은데요. 저희가 나무를 더 늘릴 수가 없어서 <laughs> 붙이는 게 지금.
삼백 마리의 도우미견과 제자들을 길러온 지난 삼십 년.
협회장님, 대체 이 일을 왜 계속하시나요?
장애인 도우미견을 훈련하고 보급하는 일이 상당히 어려운 길이었죠. 왜 그러냐면 돈이 안 되는 일이고 때로는 소진돼서 그만두고 싶은 때도 있었지만 누군가는 해야 되는 일이고 또 장애인들에게는 정말 필요한 일이다. 그래서 아마도 죽기 전까지는 계속 해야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 시절 작은 소년은 어느덧 이렇게 듬직하게 아버지의 도전을 이어가고 있는데
Good, go.
저희가 경기도에서 일억 이천, 그리고 보건복지부에서 구천오백, 구천칠백을 받고 있어요. 네, 그 예산으로 여섯 명에 대한 인건비, 개들의 사료비, 그리고 전반적인 모든 교육비, 이걸 다 충당을 하고 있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인력에서 바뀔 수밖에 없게 되는 거고, 예전에는 이제 회장님이 인건비를 충당하지 못해서 노동부에 고발당했던 적도 있고요.
가슴 벅찬 일을 하면서도 열악한 현실 앞에 고개를 떨구는 훈련사들. 후원 사료를 건네받으며 해맑게 웃는 모습에 마음이 짠했어요. 우리 인간에게 아낌없는 우정을 선물하는 도우미견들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그 어떤 대가도 바라지 않는 저 순수한 도전이 마음껏 이루어질 수 있는 날이 오기를 바라며 화이팅 하면 하나, 둘, 셋, 화이팅.
Good, go.
영상을 마칩니다.